뭐 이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감안을 하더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고, 어쨌든 뭐, 야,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실컷 보여드립니다. 이것도 칼라석이에요. 칼라석의 문양도 아, 진짜 마음에 드는 녀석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간다면 아마 이 녀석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곳에서는 아, 남한강이다 보니까 아, 석질도 아주 다양합니다. 이런 미석 종류도 있고, 이런 호박석 종류, 예, 사암이죠. 자, 이런 종류의 아, 돌도 나옵니다. 자, 이 돌은 사이즈가 딱 좋으네요. 아, 수석 사이즈로 딱 좋은 사이즈 같아요. 뭐 두께도 괜찮고, 예, 이 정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스플레이에도 괜찮은 그런 돌이네요. 폭포석으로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죠. 예, 뒤로 넘어갔기 때문에. 자, 이런 유의 돌들. 네, 김콩님 맞습니다. 어서오세요. 산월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런 돌도 아, 이곳에는 좀 <clears throat> 있고요. 또 어, 청석류의 돌도 어, 있습니다. 자, 이런 칼라석, 이건 칼라석이에요. 영월 영춘에서 나온, 옥동천에서 나온 아, 칼라석도 많이 띄어요. 물론 이곳이 남한강이다 보니까 예, 이쪽에 예, 영월 영춘 옥동천에서 볼 수 있는 돌들도 있고, 아, 이곳은 석질이 굉장히 다양해요. 자, 여기도 예, 여러분들이 예, 영월 영춘에서 보는 그런 칼라 호박석이에요. 예, 호박석. 자, 이런 무늬도 있고, 어, 예, 이것도 똑같은 돌이에요. 아, 뭐 오석, 청석, 예, 이런 미석들, 예, 아주 석질이 이곳은 다양해요. 네, 이준님, 네, 어서 오세요. 자, 이런 돌들이 이곳은 어, 이렇게 복합적으로, 네, 복합적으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보면 또 이렇게 세필석도 나오죠. 이런 세필석. 한번 뒤집어 볼까요? 네, 반대편 쪽에도 보면, 네, 아주 뭐 세필이, 예, 조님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이렇게 세필이 멋들어지게 들어있는 이런 돌도 있고, 예, 이것도 예, 영월에서 나는 칼라석. 자, 아주 뭐 이쪽은 돌질이 아주 다양해요. 자, 여기도 보면, 예. 자, 여기도 또 이렇게 오석류인데, 이런 속질의 돌들이 다양합니다. 자, 오늘 이 돌밭을 여러분과 함께 탐색을 하면서 아, 좋은 녀석 한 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자, 이것도 청석인데 무늬석인데 별로 없습니다. 이것도, 네, 이것도 물론 칼라석이에요. 네, 앞뒤로 이건 뭐 별 볼일 없네요. 별 볼일 없는 녀석들이 지금 이렇게 덜어 있어요. 이런 돌들. 네, hello my friend, welcome. 네, 정일용님 명석 한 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봐도 뭐 한 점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런 돌들이, 아, 이게 지금 여기 세필석이에요. 아, 세필이 먹이 퍼졌어요. 예, 먹이 퍼졌기 때문에 마치 그냥 뭐, 어, 물감을 흐려놓은 것처럼, 예, 나무 이렇게 산 모양. 아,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바닥도 괜찮고 앞뒤로 괜찮아요. 아쉬운 것은, 아, 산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석은 괜찮지 않나. 요거는, 아, 조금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물론 이쪽에 결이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이런 세필석이 요즘 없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고 시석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모양은 좋아요. 한번 요거 볼까요? 아, 요건 소품인데, 아, 이건 뭐 수마도 아주 잘 됐네요. 아, 이것도 뭐 마음에 드는 녀석이네요. 소품이지만 템도 좋고, 아, 요거는, 아, 소품이에요. 수석 사이즈는 아니에요. 수석 사이즈는 아닌데 뭐 괜찮겠는데요. 요것도, 요것도 뭐 자세, 자대에 한번 맞춰놔도, 아이고, 아쉬운 것은 여기가 조금 뒤에가 절벽이라는 건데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가방을 안 메고 왔습니다. 왜냐, 오늘은 제가 딱 한 점만 하려고, 딱 한 점만 하려고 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눈에 띄면 이따가 가져가려고 하고, 만약에 눈에 안 띄면 좋은 녀석 있으면 좋은 녀석으로 교체 가려고 합니다. 또 칼라석이 한 점 있고, 요거는 아, 이게 엇갈려나.
돌 모양이 조금 아쉽네요. 네, 이건 지금 뭐 다리라고 볼 수 없는 그런 녀석이에요. 무늬가 좀 뚜렷해야 되는데 뚜렷하지 않아요. 아, 이곳의 돌, 돌이 똑같은 영월 영춘에서 나오는 칼라석 옥동천의 돌들이 이것은 칼라가 많이 빠져요. 왜냐면 먼 시간을 어, 내려오다 보니까 칼라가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자, 이런 돌이 이게 지금 음, 어, 돌 사이즈도 좋고요. 예, 돌 사이즈 두께 다 좋아요. 아쉬운 것은 이게 지금 어, 칼라석인데, 예, 칼라석인데 그 중간에 칼라가 지금 이게 분홍 색깔이에요. 분홍 색깔이고 검정색인데 칼라가 조금 죽었어요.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요 녀석을 두고 가면 좀 미련이 날 것 같아요. 미련이 좀 생길 것 같아요. 커서, 이거 무겁다. 들어보지 않으려고 했는데, 예, 여기 또 있어요. 자, 어쨌든 요 돌은 어, 진짜 마음에 드는 녀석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간다면 아마 이 녀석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이즈도 좋고, 예, 사이즈도 좋고, 뭐 이건 딱 수석 사이즈. 뭐 이리 저리 봐도 딱 수석 사이즈입니다. 네, 뭐 이렇게 봐도 되고 아주 좋은 녀석이. 여기도 물론 칼라인데, 자, 뭐 이 칼라석은 예, 별로 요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 돌을, 자, 이것도 노을석으로 봐도 되는 돌이네요. 네, 노을석으로 봐도 되는 돌입니다. 자, 한쪽 귀퉁이에는 예, 눈이 붙어 있고, 아, 이것도 노을석 뭐 정선서 여기까지 굴러왔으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노을석 이거 기가 막히네요. 제가 머리 한번 털어볼게요. 아, 노을석 여러분 이거 정선가도 없는 돌이에요. 이런 돌은 수마가 아주 기가 막히게 됐어요. 야, 이거 오늘 이거 한 점만 가져가도 되겠네요. 제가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아, 여기도 칼라석이 있고, 아, 이것은 뭐 말 그대로 정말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돌 다 보네 여기서. 예, 이것도 지금 뭐, 자꾸 모래가 묻는데 이것이 모래라서 그래. 네, 이현숙 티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연숙님은 가수예요. 자, 이것도 어쨌든 간에, 아, 오늘 뭐 제가 갈등하게 만듭니다. 여기도 또 칼라석이 있어요. 뭐 다, 다 괜찮아요.
여기 돌들 다 가네. 오늘 제가 보는 돌들마다 다 좋아요. 자, 이것도 앞뒤로 노을석으로 이렇게 봐도 되는, 양쪽으로 다 봐도 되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땐 요렇게 보면 뭐 아주 기가 막히네요. 예, 엠보싱, 예, 볼륨도 있고, 물론 여기 깨짐이 있지만 이건 뭐 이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감안을 하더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고, 어쨌든 뭐, 야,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실컷 보여드립니다. 이것도 칼라석이에요. 칼라석의 문양도 좋잖아요. 네, 요건 좀 이렇게 보기엔 좀 억진데, 이렇게 봐도 돌 모양도 나쁘지 않고, 이거 칼라석이에요. 옥동천에서 나온 칼라석. 요것도 옥동천 칼라석이에요. 아, 진짜 얘 마음에 딱 드네요. 오늘 뭐 이 돌밭이, 아, 진짜 마음에 드는 돌밭이. 뭐 이거 뭐 감안하고 앞뒤로, 여러분 이 노을석, 이런 노을석 못 봅니다. 이거 이런 노을석은 정말 볼래야 볼 수 없어요. 자, 기똥차입니다. 뭐 아주 요건 뭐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 보는데. 자, 정말 드리려면 제대로 된 거 드려야지. 자, 예, 우리 킹콩님은 아실 거예요. 노을석 정말 보기 힘들다는 거 알 거예요. 자, 요걸 제가 어, 멋진, 어, 여기도 한 점 있네. 이것도 노을석인데 돌이 너무 좋으니까 요건 진짜 요거, 요거는 이런 돌 벌려야 볼 수 없어요. 예, 어서 오세요. 늦게 오셨네. 아, 요거는 제가, 아, 정말 이거는 제 회원분들에게 드릴게요. 어쩔 수 없습니다. 좋은 거 정말 이거는, 아, 어디 가도 볼 수 없는 녀석들은 네, 제가 구별을 둬야 되기 때문에, 물론 아, 제가 회원분들에게 드린다고 엄지 거꾸로 하고 하는 분들 있다는 건 제가 알아요. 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 두 점을 함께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노을석이 얼마나 멋진가를 비교해 보라고 드릴 거예요. 두, 두 점을 드릴게요. 이거는 한꺼번에 드릴게요. 그 대신 아, 제가 구독자 회원에게만 드립니다. 골드 회원 이상인 분들에게만 제가 요걸 드릴게요. 자, 콜을 가장 먼저 하신 분에게 드릴게요. 가장 먼저 하신 분에게 드립니다. 콜 받습니다. 구독회원 골드 회원 이상입니다. 골드하고 브이아이피 회원에게 드립니다. 골드 회원 열세 분, 네. 그리고, 아, 삼매님, 아, 우리 삼매님은 <laughs> 와서 취석하신 게 좋으실 것 같은데 콜 하셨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요거를 우리 삼매님에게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매님, 예, 아, 죄송합니다만, 예, 골드 회원 이상인 분들이기 때문에, 예, 천상 뭐 제가 봤을 때는 산울림도 되겠습니다만, 산님이, 산님이 브이아이피 회원이, 아니, 저 브이아이피 회원인데 저랑 탐석을 많이 하시는데도 콜 하셨어요. 어쨌든 이 돌은 아마 삼매님이 아실 거예요. 이런 노을성 못 봐요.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어쨌든 제가 요거 삼매님, 삼매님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시청해 주신 분 감사하고요.